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의 영혼에 말씀해 주시고 또 당신의 뜻을 따라 살길 원하는 그런 소망과 간절함을 저에게 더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전하시는지 예수님의 상황이 어떠신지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앞 문맥에 어떤 내용들이 나오느냐, 나오느냐 하면 안식일에 대한 논쟁이 계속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잡아, 그 잘라먹은 제자들을 때문에 이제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과 이 안식일 논쟁이 펼쳐졌고요. 또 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치시면서 또 종교 지도자들과 이렇게 부딪히는, 그러니까 바리새인, 뭐 서기관 이런 사람들하고 아주 이제 강하게 부딪히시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결국에는 사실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 문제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과 갈등을 빚으시고 돌아가시게 되시는 건데, 근데 그 시발점이 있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 논쟁을 통해서 종교 지도자들과 대척점에 서시기 때문에 이 종교 지도자들, 이 바리새인들이 굉장히 예수님을 싫어했죠. 그래서 예수님을 어마어마하게 공격을 하는데 바알세불의 힘으로 그 능력으로 이 사람이 귀신을 내쫓고 그런 능력을 행하고 있다라고 예수님을 어마어마하게 공격을 합니다. 하필이면 바알세불 이 이름까지 꺼내면서 하나님이 이 구약의 이 바알과 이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그 바알도 이 세불을 네가 들렸다. 귀신의 왕으로 네가 그 이런 능력들을 행하고 있다라는 공격을 또 받으십니다.
그리고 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표적을 막 구해요. 예수님 너무 싫으셨죠. 얼마나 마음이 힘드셨는지. 오늘 예수님의 가족들이 이렇게 왔는데도 막 이렇게 아주 냉철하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오늘 예수님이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무리들을 가르치시는 가운데 또 어떤 한 사람의 한 사람이 와서 예수님, 예수님의 가족들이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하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제 연말입니다. 정말 제가 계속 한 시월부터 연말에 왔다고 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진짜 연말입니다. 십이월 지금 첫째 주 월요일인데요. 이 연말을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 살 건지를 좀 고민하고 좀 결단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나아가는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마음이 힘드셨어요. 그런 여러 공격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참 힘드셨는데 그 가운데 이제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이제 밖에 말하려고 섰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무리들 가운데, 무리들 가운데 계시면서 무리들 가르치시는데 말씀으로 예수님의 가족들이 와서 도대체 예수님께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오셨을까요? 예수님의 이제 가족은 십삼 장 오십오 절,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에 보면 마리아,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렇게 가족들이 한 다섯 명이 온 거죠. 요셉은 이제 안 나오는 걸로 봐서 아마 이제 돌아가시지 않았을까 추측을 하는데 뭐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하여튼 이제 밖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기다리는데, 어, 뭐 때문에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긍정적인 부분은 아닐 거라고 우리가 추측을 어느 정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어, 오늘 이 본문 뒤에 십삼 장 오십칠 절에 이 예수님의 친족들이 와서, 어, 이 예수님을 배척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고향과 집 외에서는 예수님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환영을 받고 예수님의 능력을 통해서, 어, 존경을 받고 하고 있는데 그 집에서는 그게 안 된다고 예수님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왜 그런 거 하는가 보니 어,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그 사역에 대해서 가장 가까운 예수님의 가족들이 그렇게 달갑지 않게 보고 있는 거죠. 물론 이제 마리아와 이 동생들은 그렇게까지 본문에 보면 친족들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생각은 하지 않았을지라도 가까운 가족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지지하지 않는 분위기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마 사십육 절에도 예수님을 이제 집으로 이렇게 예수야 이제 들어와라, 그만하고 들어와라. 사람들이 이렇게나 너를 공격하고 막 바알세불 막 들렸다고 미쳤다고 하는데 이제 그만하고 집으로 들어와라. 형님 오십시오. 이제 그만하고 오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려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거죠. 형님 들어오십시오. 아니 이렇게나 종교 지도자, 지금 당시 종교 지도자, 지도자들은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하게 덕망과 존경과 이런 것들을 받는 이스라엘의 핵심 인물들이었기 때문에 그들과 대척점에 선다는 건 사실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동생들이 말리로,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말리로 온 것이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 사람이 이제 예수님께 와가지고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라고 말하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그럼 이런 얘기를 하세요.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 어? 진짜 어머니와 동생들이 들으면 약간 서-, 마음이 서늘해지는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손을 이렇게 딱 내밀어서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이 사람들이 나의 동생들이고 나의 어머니고 내 가족이다. 그러면서 오십 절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진짜 나를 이렇게 지지하고 그런 것뿐만 아니라 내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어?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가 내 가족이고 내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이지, 다른 건 의미가 없는 거다. 아버지의 뜻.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이 시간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자가 내 가족이다 라고 예수님이 마치 육신의 가족, 그 어머니와 이 동생들과는 금을 긋듯이 얘기를 하십니다. 사실 뭐 그렇다고 해서 어머니와 가족들을 버린 건 아니에요. 나중에 보면은 이제 초대교회에 예수님의 이 형제가 아주 중요 핵심 인물로 등장하기도 하고요. 마지막에 십자가상 위에서 자신의 제자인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기시는 걸 보면 끝까지 그의 가족에 대한 어떤 도리와 하실 일들은 다 하신 걸로 우리가 알 수 있죠. 오늘 이 장면에서 정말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가 내 가족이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게 뭘까? 물론 이제 성경 말씀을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많이 나오죠. 우리가 이제 그 아버지를 따라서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거지만, 제가 좀 이렇게 찾아봤어요. 아버지의 뜻에 대해서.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편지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하나님의 뜻이라고 나옵니다. 사랑하는 아름드리 성도 여러분, 이 연말에 저희가 이 세 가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기뻐, 기도, 감사, 기기감, 썰렁하긴 했네요. 네. 이 기기감을 이 연말에 우리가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에 대해서 늘 우리가 긴장하고 그것을 붙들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어떨까?
그래서 저는 그동안 이제 기도하는 부분에 대해서 항상 영성 리듬에서 제가 잘 지키고 있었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서 매일 그 여섯 개의 기도 기둥 중에 제가 감사 기도가 있거든요. 하루에 네다섯 개씩 이렇게 감사한 내용들을 적는데, 이제 기도하고 감사는 좀 지키고 있었는데, 이 기뻐하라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그래서 한 가지 좀 생각해낸 건, 이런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인 교제가 이루어지면 자연스레 기뻐하는 삶을 이렇게 살게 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세 가지를 잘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십이월 날이 추워졌습니다. 그리고 뭐 그리 뉴스를 보면 즐거운 얘기가 없어요. 네. 다 뭔가 싱숭생숭하고, 네, 싸늘한 이야기만 들려오는 이 연말에 오늘 제가 이제 머리를 자르고 왔는데 미용실 형이 한숨 푹 쉬면서 막 사는 게 너무 힘들다고 저한테 막 넋두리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얘기를 한참 한참 들어주다 이제 왔는데, 그래서 그 형도 교회 다니는 분은 아니에요. 자기 나름대로 막 마음을 달래는 시간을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명상도 하세요? 제가 그냥 물어봤는데, 어, 자기 명상한다고. 그렇게 그 사람들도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나름 막 산책도 하고 명상도 하고 마음을 비우는 훈련도 하고 막 한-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뭐 그냥 그럼 교회를 가보는 게 어떻겠어요? 이런 얘기는 안 하고 그냥 듣기만 했는데, 저희는 이 진리에 대해서 알잖아요. 십이월에 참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을 잘 다듬고 또 우리의 마음을 잘 달래며 이천이십사 년을 기쁘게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그러면 기도할까요? 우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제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 붙들어 주십시오. 그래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의 삶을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